안녕하세요. 사진 읽어주는 남자 포토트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프랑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물사진가 알렁 라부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컨텐츠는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은 게시물임을 알려드립니다. 1968년 프랑스의 보르도에서 태어난 그는 조각가이자 사진작가입니다. 1992년 결혼하여 현재는 6명의 자녀와 함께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개울과 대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오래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사진집 세상의 가장자리의 후기에서 그곳의 삶이 달콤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004년에 그의 조각품을 찍기 위해 첫 번째 카메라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는 곤충에 관심이 많았으며 그것들을 접사로 찍는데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섯째 아이가 태어나면서 사진은 가족을 향하게 되었고 현재는 6 아이들을 포함한 가족의 일상을 담습니다. 그는 자신이 어린 시절의 사진을 단 한 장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이 아이들의 삶을 기록하는 데 열심히 임할 수 있도록 영향을 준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는 날마다 아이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가족 앨범을 남기기 위해 작업합니다. 그의 사진들은 아이들의 어린 시절을 중심으로 전개되며 그들의 삶의 길이 반영되고 사진들은 그 증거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접근법은 인종학자와 비슷하다고 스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정확하게 촬영합니다. 그는 재택근무를 하고 그의 아내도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을 항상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가정들과 다르게 아이들이 오후 수업을 듣지 않고 집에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도록 하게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교육은 일상생활의 장면과 놀이를 통해 촬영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낡은 집, 정원, 그들이 삽으로 만든 수영장, 대나무 숲, 그리고 해안가를 가로지르는 강은 그들의 배경이 됩니다. 놀이는 셀 수 없이 많은 가능성이 있으며 이러한 삶의 순간을 포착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가장 어린 아이들은 카메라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조금 큰 아이들은 카메라에 대해 인식은 하지만 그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큰 아이들은 그들의 이미지에 대한 지나친 인식이 자연스럽게 사진을 찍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는 자연스러운 사진을 위해 어떠한 연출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의 아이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자랍니다. 어린 아이들은 날씨가 좋을 때 자발적으로 옷을 벗고 나이가 들면서 스스로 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수치심에 대한 개념이 자연스럽게 발달합니다. 문제가 될 것 같은 사진들에 대한 피드백은 받아들이고 삭제하기도 합니다.
캐논 35mm f1.4 렌즈와 함께 오랫동안 캐논 5D Mark II와 3를 사용해왔습니다. 최근에 그는 라이카 M 모노크롬과 라이카 35mm f1.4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카메라 기술력은 부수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거나 겁을 먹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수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가 사진을 찍는 환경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집, 주변의 자연, 본인의 조각상, 그리고 가족들. 그는 이 한정된 요소 안에서 자신의 창의성으로 상황을 극복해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지금 보고 계신 연못의 반영을 이용한 그의 사진은 그의 창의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의 사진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본인이 의지가 있고 창의성과 노력이 있으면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 덕목이 사진작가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이어질 에피소드들에서 다양하고 멋진 사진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